할렐루야. 새움교회 성도 여러분, 오늘은 아비가 누구냐라는 말씀으로 요한복음 8장 41절로부터 48절 말씀으로 하나님의 은혜를 나누고자 합니다. 요한복음 8장 1절로부터 2절 말씀에는 예수님께서 감람산으로 가셨다라고 하는 말씀으로 시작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에 가신 이유가 무엇일까요? 예수님께서 감람산으로 가신 이유는 기도하시기 위함이었습니다. 예수님께서 감람산에서 세상의 분주함을 내려놓으시고 하나님과 영적 교제를 나누심으로 말미암아 하나님 나라의 일들을 이 땅 가운데 이루어 가시도록 하나님으로부터 그 은혜와 사랑과 능력을 공급받는 일들을 감당하셨던 장소가 바로 이 감람산이라고 하는 장소입니다. 이사야 40장 31절 말씀은 오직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는 새 힘을 얻으리니 독수리가 날개치며 올라감 같을 것이요 다른 박질하여도 곤비하지 아니하겠고 걸어가도 피곤하지 아니하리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여호와를 앙망하는 자, 여호와를 기대하고 바라보는 그들에게는 하나님께서 새 힘을, 새 은혜를, 새 능력을 부어주시겠다라고 말씀하시고 있는 것이죠. 주의 사역 속에서 예수님도 하나님과의 교제를 결코 놓치지 않으셨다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입니다. 사람들은 예수님의 능력을 보았고 예수님의 말씀을 들었습니다. 그리고 예수님께서 특별한 은혜와 능력 가운데 사역하고 계심을 그들은 알게 된 것입니다. 본문 앞서 있는 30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고 있습니다. 이 말씀을 하심에 많은 사람들이 믿더라. 예수님의 가르치심 가운데 많은 사람들이 예수님을 알고 예수님을 믿기 시작했습니다. 예수님은 이제 그들로 하여금 말씀에 순종하는 제자의 삶을 살도록 부르시기를 원하셨습니다. 예수님께서 이제 제자 되기를 원하는 열망하는 무리들에게 예수님의 가르침 속에 거함으로 말미암은 제자로서의 삶을 살도록 그들을 요구하시는 것입니다. 31절 말씀을 보시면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라고 말씀하십니다. 이 거하다라고 하는 단어는 남아있다, 머물다라고 하는 말씀입니다. 예수님의 말씀에 거한다는 것은 예수님과 특별한 관계를 유지한다라고 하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이 관계는 단회적인 관계를 이야기하는 것이 아니라 지속적으로 연결되어져 가는 과정, 이런 관계를 이야기하는데 요한복음 15장 1절로부터 17절에 나오는 포도나무의 비유를 보면 이 관계를 더욱더 정확하게 알 수가 있습니다. 그 가운데서도 요한복음 15장 4절 5절 말씀을 제가 읽어드리겠습니다. 내 안에 거하라. 나도 너희 안에 거하리라. 자기가 가지가 포도나무에 붙어 있지 아니하면 스스로 열매를 맺을 수 없음 같이 너희도 내 안에 있지 아니하면 그러하리라. 나는 포도나무요 너희는 가지라. 그가 내 안에 내가 그 안에 거하면 사람이 열매를 많이 맺나니 나를 떠나서는 너희가 아무것도 할 수 없음이라 라고 말하고 있는 것입니다. 예수님께서 말씀하시고자 하시는 머물다라고 하는 의미는 바로 예수님 안에 거한다라고 하는 그런 말씀인 것이죠. 바로 예수님의 말씀 안에 온전히 거하여서 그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하는 결단의 행위들을 이야기하는 것입니다. 예수님의 제자가 되기로 결단한 우리들은 그분의 말씀을 듣고 순종하고 지켜 살아가는 우리의 삶이 있어야 되는 것입니다. 예수님 당시에 많은 사람들은 예수님을 따르는 사람들이 많았습니다. 그러나 그들이 따르는 이유와 목적은 우리가 따르는 목적과는 조금 달랐습니다. 그들은 예수님의 기적을 보고 먹이시는 것을 보고 예수님의 놀라운 사역들을 바라보면서 무엇을 얻을까 하여 그를 따라갔지만 참 제자는 그분과의 관계 속에서의 은혜, 생명을 바라보고 따라가는 것입니다. 오늘 본문 말씀 41절 말씀을 우리 같이 한번 보도록 하겠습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들을 하는도다. 대답하되 우리가 음란한 데서 나지 아니하였고 아버지는 한 분뿐이시니 곧 하나님이시로다 라고 말씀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너희는 너희 아비가 행한 일을 하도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데요. 당시 유대인들은 우리들은 아브라함의 자녀다, 아브라함의 자손이다 라고 하는 그러한 특권의식을 가지고 살아가는 사람들이었습니다. 그들에게 지금 예수님께서 무엇을 말씀하시냐면 정말 너희의 아버지가 누구냐라고 질문하고 있는 것이죠. 과거 아브라함은 하나님의 뜻을 따라 순종하는 사람이었습니다. 그리고 하나님의 의를 이루기 위하여서 그의 인생을 끊임없이 훈련하고 또한 준비시켜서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 하나님의 사람이 되어졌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당시의 유대인들은 어떻습니까? 그들의 행위, 그들의 삶, 그들의 인생이 정말 아브라함을 닮은 모습이었습니까? 회칠한 무덤처럼 말과 행위가 다른 그러한 사람들이었습니다.
아브라함의 후손임을 내세우고는 있지만 실제로는 그의 삶을 통하여서는 아브라함의 자녀로서의 모습을 전혀 드러내지 못했습니다. 이러한 삶들로 말미암아서 예수님께서는 너희 아비가 바로 아브라함이 아니다 라고 말씀하고 있는 것이죠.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본문 44절 말씀을 봅니다. 너희는 너희 아비 마귀에게서 났으니 너희 아비의 욕심대로 너희도 행하고자 하느니라. 그는 처음부터 살인하는 자요 진리가 그 속에 없으므로 진리에 서지 못하고 거짓으로 말할 때마다 제 것으로 말하나니 이는 그가 거짓말장이요 거짓의 아비가 됨이니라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께서 무리를 향하여 말씀하시는 이 말씀, 너희 아비 마귀다라고 말씀하시는 것은 무엇을 두고 말하냐 하면 그들의 삶이 하나님을 닮은 삶이 아니라 마귀가 좋아하고 마귀가 기뻐하는 것들을 따라 살아가고 있다라고 지금 그렇게 말씀하시며 지적하는 것입니다. 계속해서 예수님께서 말씀하시는 마귀 자녀들의 특징이 무엇인지 제가 말씀드립니다. 첫 번째 37절 말씀에 보시면 하나님의 말씀이 거할 곳을 주지 않는 사람이다 라고 말합니다. 두 번째 39절에서 인간적인 출생, 공로, 의식 등을 가지고 육신적인 일을 신뢰하고 좋아하는 사람들이다 라고 말합니다. 셋째, 40절과 44절에서 그리스도를 미워하고 오히려 그를 죽이는 존재들이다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네 번째는요, 42절 말씀에서 그리스도 또는 그리스도의 일을 사랑하지 않는다 라고 말하고 있죠. 다섯 번째 43절에서 말씀을 깨닫지 못합니다. 사단이 그들의 눈을 어둡게 하기 때문이죠. 여섯 번째 44절에서는 거짓말장이면서 진리보다 거짓말을 더 좋아하는 존재다라고 말합니다. 일곱 번째 47절 말씀에서 하나님의 말씀을 들으려 하지 아니하고 오히려 말씀을 미워하는 존재로 표현되어집니다. 마귀의 자녀들은 부도덕한 사람이나 술 취하거나 도박꾼들을 이야기하는 것이 아닙니다. 그들은 그리스도를 거절하고 자기 의를 내세우는 사람, 그들을 가리켜서 마귀의 자녀다라고 말하는 것이죠. 오늘날 참 많은 사람들이 이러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유혹하고 어려움에 빠뜨리고 있습니다.
요즘 시대 같을 때에 믿음으로 살아가는 것들이 얼마나 힘들고 어려운지를 보여주는 그런 상황 속에 살아가고 있습니다. 마귀들이 다가와서 우리의 삶을 그리스도인답게 살아가지 못하도록 유혹합니다. 아들 된 삶을 살지 못하도록 우리를 옥죄어 오고 있습니다. 시대가 악하고 상황이 어려워질수록 우리의 믿음을 저울질하는 모습들 속에 노출되어지고 있는 것 같습니다. 고린도후서 11장 14절 말씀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이것은 이상한 일이 아니라 라고 말합니다. 사탄도 자기를 광명한 천사로 가장한다라고 말씀하시면서 오히려 우리 믿음의 사람들을 유혹하고 믿음 속에서 살아가지 못하도록 우리를 시험하는 존재들임을 이야기하고 있는 것입니다. 수많은 사람들이 오늘날 복음의 능력을 잃어버리고 경건한 모습으로만 살아가는 마귀의 유혹에 넘어져 살아가는 이들이 얼마나 많은 줄 모릅니다. 본문에 등장하는 이들은 자신들의 행위가 이를 나타내고 있다라고 예수님께서 말씀하고 있죠. 오히려 예수님의 말씀을 들은 그들은 인정하고 변화되어지기를 원하는 것이 아니라 예수님을 향하여서 분노를 표출하면서 나는 아브라함의 자녀요, 나는 의로운 사람이다 라고 하는 것을 드러내고자 하고 있는 것입니다. 성도 여러분, 우리는 어떠합니까? 믿음으로 살고 말씀대로 살려고 노력하고 있습니까? 우리의 삶이 그리스도를 닮은 삶으로 하나님의 말씀대로 살아가고 있습니까? 예수님은 하나님의 자녀에 대해서 어떻게 말씀하시냐면 바로 42절에서 예수께서 이르시되 하나님이 너희 아버지였으면 너희가 나를 사랑하였으리니 라고 말하고 있습니다. 예수님을 사랑하는 그가 바로 아들이라고 말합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아들을 사랑한다는 것은 아들의 말씀을 사랑한다는 것이고 말씀에 순종한다는 것을 의미하는 것이고 빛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는 것을 이야기합니다. 8장 31절 32절입니다. 그러므로 예수께서 자기를 믿는 유대인들에게 이르시되 너희가 내 말에 거하면 참으로 내 제자가 되고 진리를 알지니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하나님의 자녀로 사는 사람은 예수님의 말씀, 하나님의 말씀 가운데 거하며 살아가는 사람들입니다. 진리가 너희를 자유롭게 하리라 라고 말씀하시는 이 말씀의 의미는 진리 가운데서 우리의 삶이 드러난다는 것, 세상 사람들로부터 하나님으로부터 인정받는다는 것, 이런 것을 의미하는 것입니다.
우리는 죄에 대하여서 자유로운 존재들이 아닙니다. 지금도 마귀의 유혹 가운데 갈등하며 오늘 하루하루를 살아가는 우리 실존적인 모습을 보면 얼마나 어려운 환경 속에서 살아가고 있는지 잘 알 수 있습니다. 그러나 예수님 안에 있는 우리들에게는 하나님의 은혜로 말미암은 자유함이 있다고 말씀합니다. 36절 말씀에서 그러므로 아들이 너희를 자유롭게 하면 너희가 참으로 자유로우리라 라고 말씀하십니다. 그리스도 안에서 믿음은 우리로 하나님의 자녀가 되도록 이끌고 있습니다. 말씀에 거하고 진리를 알고 삶으로 실천하는 과정 가운데에서 우리는 끊임없이 제자화, 하나님의 사람으로 변화되어져 가는 것입니다. 한 번만에 완성되어지지 않습니다. 아브라함도 12장에서 부름을 받아서 22장 아들을 드리는 그 순간까지 그 과정에서 변화되어지는 삶이 있었다는 것을 성경은 분명히 우리에게 보여주고 있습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그래서 우리는 하나님의 말씀을 가까이 하고 말씀을 묵상하고 말씀대로 살아가고자 노력해야 하는 것입니다. 악한 영들이 판치는 이 세상 속에서 하나님의 말씀과 은혜를 부여잡고 하나님께서 주시는 자유와 은혜와 평강을 가지고 살아가는 하나님의 사람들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46절 말씀에 너희 중에 누가 나를 죄로 책잡겠느냐? 내가 진리를 말하는데도 어찌하여 나를 믿지 않느냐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도 당시에는 인정받지 못했어요. 예수님도 당시에는 손가락질 당하고 결국에 십자가에 못 박히는 과정의 길을 걷게 되는 것입니다. 하물며 우리 같은 연약한 우리 인생들 어떻겠습니까? 우리 삶의 현장 가운데서 예수님을 믿는 믿음으로 살아가려고 노력하고 헌신하고 또 노력하고 있음에도 불구하고 예배 드리는 것 때문에, 하나님을 믿는다라고 하는 이유 때문에 눈총을 당해야 되는 이런 어려운 시기에 우리의 삶을 살고 있는 것입니다. 사랑하는 성도 여러분, 우리의 삶이 하나님을 닮아가기 위한 과정임을 인정하시면서 오늘의 이 어려움을 믿음으로 이겨내시는 하나님의 사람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마귀가 득세하고 믿지 않는 사람들이 힘을 가지고 있는 이때에 오직 예수님의 말씀을 부여잡고 이 때 가운데 주께서 주신 은혜의 길을 소망하며 살아가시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본문 47절은 우리에게 이렇게 교훈하고 있습니다. 하나님께 속한 자는 하나님의 말씀을 듣나니 너희가 듣지 아니함은 하나님께 속하지 아니하였음이로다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저와 여러분들은 하나님께 속한 사람이기에 하나님의 말씀을 듣습니다. 예수님의 말씀을 듣고 하나님의 말씀대로 순종하고 오늘 이 핍박 가운데 살아가는 이 과정들이 오히려 하나님께서 우리에게 주시는 은혜의 순간임을 기억하시면서 하나님의 사람으로서 인정받는 주의 자녀 되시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누가복음 6장 44절은 이렇게 이야기하는데요. 나무는 각각 그 열매로 아나니 가시나무에서 무화과를 또는 찔레에서 포도를 따지 못하느니라 라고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열매를 보고 우리가 누구인지를 우리 주님께서 보시겠다 말씀하셨습니다. 우리의 삶의 열매들은요, 예수 그리스도를 닮아 그분을 향하여 나아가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각 사람이 추구하는 삶의 유형이나 삶의 내용이 그가 누구에게 속해져 있는지, 누구의 자녀인지를 보게 하고 알게 합니다. 우리는 마귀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로서 또한 제자로서 우리의 인생을 하나님 앞에 드릴 수 있는 은혜가 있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예수님의 자녀로서 오늘 하루하루의 인생길을 걷는 우리 믿음의 성도들, 에베소서 6장 12절 말씀에 보시면 우리의 씨름은 혈과 육을 상대하는 것이 아니요 오히려 통치자들과 권세들과 이 어둠의 세상 주관자들과 하늘에 있는 악한 영들을 상대한다라고 말씀하고 계십니다. 악한 영들이 이 땅 가운데에 믿지 않는 이들로 하여금 믿음의 성도들을 어렵게 만들고 예배를 훼방하고 우리의 인생길을, 우리의 믿음의 삶을 옥죄어오는 이 시대에 우리 믿음의 성도들은 오직 주의 말씀을 붙들고 믿음 안에 살아가는 주의 자녀 되어지기를 예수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기도하겠습니다. 살아계신 아버지 하나님, 은혜와 사랑을 감사합니다. 나는 누구의 자녀인지 라고 하는 이 질문 속에 마귀의 자녀가 아니라 하나님의 자녀여 주의 제자임을 당당하게 고백할 수 있는 믿음의 성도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세상의 많은 사람들은 알지 못함으로 인해서 우리 믿음의 성도들을 핍박하고 있습니다. 당시에 예수님을 쫓았던 무리들이 예수님이 무엇인가를 나누어 줄 때는 열광하고 왕으로 삼고자 했지만, 예수님이 십자가를 선택하고 그 위에 달리실 때에 소리치며 십자가에 못 박으라 라고 소리쳤던 그 악한 세대가 되어진 것처럼 아버지 하나님, 이 어려운 때에 믿음을 보겠느냐라고 말씀하시는 주의 음성을 들으면서 아버지 하나님, 오늘도 순종하여 주께로 나아가는 하나님의 말씀에 귀를 기울이고 내 인생의 삶을 주님께 헌신하고 결단하는 믿음의 자녀들이 되어줄 수 있도록 우리 주님 인도하여 주옵소서. 그의 말씀 가운데 오직 믿음으로 사는 주의 자녀 되어줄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옵소서. 거룩하신 예수님 이름으로 감사하며 기도드립니다. 아멘.